안녕하세요. 구자형입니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마지막 시간인데요. 문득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이렇게 녹음을 해서 팟캐스트로 들려드리기도 하지만 언젠가 직접 여러분들을 앞에 모시고 낭독을 하는 건 어떨까? 그런 꿈을 갖고 있는데. 어쩌면 빨리 이루어질지도 모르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북텔러 리스트 이재인의 목소리로 함께 하겠습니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루이스 캐럴 지음 권혁 옴김, 낭독 이재인 이상한 나라의 다섯 번째 장면. 수수께끼 같은 애벌레의 힌트. 애벌레와 앨리스는 아무 말 없이 잠시 동안 서로를 바라보고 있었다. 마침내 애벌레가 천천히 수연통에서 입을 떼며 축 늘어진 나른한 음성으로 앨리스에게 말을 걸었다. 넌 도대체 누구니? 처음 건네는 말치고 친근한 인사말은 아니었다. 앨리스는 약간 겁먹은 듯이 대답했다. "현재는 저도 잘 몰라요, 선생님. 적어도 오늘 아침에 일어났을 때만 해도 잘 알고 있었는데. 그런데 지금은 제가 여러 번 바뀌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에벌레가 아주 험상궂게 물었다. "도대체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야? 설명을 잘해 봐." 앨리스가 대답했다. 정말 죄송한데요. 저도 저를 잘 모르겠는걸요. 아시다시피 지금 저는 제가 아니거든요. 애벌레가 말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앨리스가 아주 공손하게 대답했다. 죄송하지만 이보다 더 자세하게 설명할 순 없어요. 하루 동안에 여러 번 키가 바뀌어서 나도 내가 누군지 혼란스럽기 때문이랍니다. 애벌레가 말했다. 그럴 리가 있니? 앨리스가 대답했다. 아마도 당신은 아직 그런 것을 느껴보지 못했겠지만, 당신도 번데기로 변한 다음, 아, 알다시피 언젠가는 그렇게 될 거잖아요. 그런 다음 나비가 되니까 당신도 약간 묘한 느낌이 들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그렇지 않아요? 애벌레가 대답했다. 아니. 조금도 그렇게 느끼지 않는데 엘리스가 말했다. 아마 당신의 느낌은 약간 다를지 모르지만 내가 아주 잘 아는데요. 아주 특별한 느낌일 거예요. 애벌레가 얕잡아 보듯이 말했다. "도대체 넌 뭐하는 애냐?" 이렇게 하여 대화는 다시 처음 시점으로 되돌아갔다. 애벌레가 아주 짧게 대꾸를 했기 때문에 앨리스는 약간 화가 났다. 그래서 몸을 앞으로 잔뜩 내밀며 진지하게 말했다. 내가 생각하기에는 당신이 먼저 누구인지 말해야 할것 같은데요? 애벌레가 대답했다. 왜? 그러고 보니 수수께끼 같은 질문이었다. 앨리스 역시 적당한 이유를 찾아낼 수도 없었고 애벌레도 기분이 아주 나쁜 것처럼 보였으므로 그녀는 돌아서 버렸다. 그런데 애벌레가 뒤에서 앨리스를 불렀다. 돌아와 뭔가 중요한 말을 해줄 게 있어. 어쩐지 좋은 얘기를 해줄 것 같은 목소리였으므로 앨리스는 돌아서서 다시 되돌아갔다. 애벌레가 말했다. 화를 내지 말아라. 앨리스는 터져 나오려는 화를 애써 삼키며 물었다. 그게 전부예요? 애벌레가 대답했다. 어? 앨리스는 특별히 다른 할 일도 없고 또 어쩌면 애벌레가 들어둘만한 좋은 말을 해줄지도 몰랐으므로 조금 기다려보는 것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애벌레는 잠시 동안 말 한마디 하지 않고 푹푹 담배 피는 소리만 내더니 이윽고 팔짱을 풀었다. 그리고 수연통을 입에서 내려놓고 물었다. 음, 그렇다면 말이다. 넌, 네가 변했다고 생각하는 거지? 그런 것 같아요, 선생님. 내가 알고 있었던 것들도 기억나지 않고, 10분 사이에 키가 커졌다 작아졌다 하는 걸요. 애벌레가 말했다. 어떤 일을 기억하지 못하는데, 앨리스는 아주 우울한 목소리로 대답했다. 그것 말이죠. 아주 부지런한 꼬마 꿀벌을 노래하려고 하면 전혀 다른 시를 읊게 되는 거예요. 애벌레가 말했다. 나이 드신 아버지 윌리엄을 외워보겠니? 앨리스는 두 손을 포개고 시를 외우기 시작했다. 음, 젊은 아들이 말했다. 아버지 이제 나이도 드셨고 머리카락도 하얗죠. 그런데 아직도 계속 물구나무 서기를 하시니 그 나이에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어 아버지 윌리엄이 아들에게 대답했다. 내가 젊었을 때는 물구나무 서기를 하면 머리를 다칠까봐 무서웠단다. 그러나 지금은 별 탈이 없으니 계속하는 것이란다. 아들이 말했다. 전에도 말했지만 아빠는 나이 드셨고 살이 너무 많이 쪘어요. 그런데도 문지방에서 공중제비 넘기를 하시니 도대체 왜 그러시는 거죠? 지혜로운 노인이 백발을 흔들며 대답했다. 내가 젊었을 때는 내 팔다리가 아주 유연했지. 한 상자에 일실링하는 이 연고 때문이란다. 너도 한두 상자 사지 않겠니? 아들이 말했다. 아빠는 나이 드셨고 턱이 너무 약해서 비계보다 더 질긴 음식은 씹지 못할 텐데 거위에 뼈와 부리까지 먹어 치우시잖아요. 도대체 어떻게 그럴 수 있죠? 아버지가 말했다. 내가 젊었을 때 법률을 공부했지, 아내와 여러 가지를 논쟁하면서 턱의 근육이 강해졌단다. 그래서 지금까지 버티고 있는 것이란다. 아들이 말했다. 아빠는 나이도 드셨고, 눈도 나빠져 거의 보이지 않는데, 콧등에 뱀장어를 얹고도 균형을 잡을 수 있으니, 어떻게 그렇게 놀라운 능력이 있는 거죠? 아버지가 말했다. 세 가지나 답해 주었으니 그것으로 충분하지! 그러니 잘난 척 하지 마라! 내가 그런 허튼 소리를 하루 종일 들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냐? 당장 사라져라. 그렇지 않으면 아래층으로 차버리겠다. 애벌레가 말했다. 제대로 기억하지 못하고 있군. 앨리스가 머뭇거리며 대답했다. 그렇지만 전부 틀렸다고는 할수 없죠. 몇몇 단어들이 바뀌었죠. 애벌레는 거의 단정하듯이 말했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틀렸어. 잠시 동안 침묵이 흘렀으나 애벌레가 먼저 입을 열었다. 넌 키가 어느 정도가 되기를 원하는 거니?